에나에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오일 월요일. 월요일은 뭐다? 신상 뽑기가 두둥 하고 나오는 날이기도 하고요, 안 나온 날이기도 하고요. 네, 좀 약간 중복 없는 뽑기가 나올 때 약간 좀 헷갈려요. 신상 <laughs> 나올, 나올까? 아, 안 나오려나? 어, 나오나? 안, 안 나오나? 약간 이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확실한 날짜를 전 잘 모르겠네요. 자, 아까 밀키 베이비 뽑기에 이어서 오늘 월요일 신상 뽑기가 나온 미니 뽑기, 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지사항은 아까 밀키 <laughs> 뽑기에서 공지사항을 봤지만 평소 신상 나온 것처럼 행동을 해봅시다. <laughs> 자, 오늘 신상 뽑기 Deep Woods Mushroom, 기간 한정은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되겠습니다. 자, 버섯 관련 테마도 포켓미니에서 단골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자주 나온 그런 테마예요. 그래서 뭐 이번 퀄리티가 높을지는 또 뽑기 상점에서 하나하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뽑기 상점으로 고! 자, 뽑기 상점 왔습니다. 자, 스타일부터 볼게요. 자, 신비로운 버섯 아이, 신비로운 숲의 버섯 트윈이에요. 어, 잠깐만. 이 버섯 트윈이에요. 약간 럭키백의 그 오렌지 마녀 트윈? 그 친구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약간 색깔은 이 지금 마녀 트윈이 좀 더 진한 색깔인데, 어, 근데 디자-, <laughs> 디자인이 너무 비슷한데, 오늘 슈레어가 나온다면 한번 비교샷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글로스 버섯 헤어. 어, 너무 동글동글해. <laughs> 자, 그리고 신비로운 숲의 버섯 보브예요. 버섯 앞치마 원피스, 신비로운 숲의 원피스, 버섯 미니 원피스, 레드 후드 버섯 케이프, 블루 후드 버섯 케이프. 저는 아무래도 약간 붉은 버섯은 뭔가 빨간 버섯, 뭔가 되게 화려한 버섯들이 약간 독버섯이긴 한데 아무래도 화려한 버섯이 좀 이쁘긴 하더라고요. 자, 버섯 오버스커트. 이거 오버스커트 왜 이러냐 이거? 이 디자인이 왜 이러지? 어? 뭐, 뭐랑 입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입어야 되나? <laughs> 뭔가 이상한데? 어, 이게 맞나? 잠깐만, 이건 그냥 오버스커트잖아. 앞치마라고. 아, 미묘하게 뭔가 좀 안 어울리는 느낌이 <laughs> 드는데 오버스커트가? 아닌가요? 제 착각일까요? 자, 그리고 신비로운 숲의 슈즈, 그리고 액세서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어두운 버섯 피어스, 부드러운 버섯 커프스. 어, 너무, <laughs> 너무 그 버섯의 그 동글동글한 그 무늬 되게 많네요, 오늘. 아무래도 버섯 테마이다 보니까. 자, 보틀 버섯 숄더백, 폭신폭신한 버섯 퍼, 어, 제가 약간 좀 알록달록하게 입어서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죠? <clears throat> 자, 행성입니다. 아, 행성 오늘도 꽉 차는 애 아닌 것 같군. 자, 신비로운 숲의 나비나무, 신비로운 버섯집 행성, 신비로운 버섯 반점 언덕. 어? 이거 반점이 없으면 그냥 민무늬 버섯이겠네요? <laughs> 오늘도 뭔가 행성 언덕이 또 필수로 나와야 될 것 같네요. 자, 어두운 버섯 하늘, 숲에 숨어있는 무당벌레 문. 무당벌레도 이렇게 약간 버섯 무늬처럼 동글동글한 그런 무늬가 있죠. 자, 그리고 어두운 숲의 꽃 계단, 작은 창문이 있는 버섯방, 신비로운 숲의 버섯들, 이게 팬시자, 신비로운 스프레, 아, 시, 신비로운? <laughs> 자, 신비로운 스프레이, 이거는 행프네요. 행프가 있네, 다행히. 자, 버섯방이 데코. 어? 이번 장식에 팬시우랑 데코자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템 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스타일이랑, 스타일이랑 액세서리 좀 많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밀키 뽑기하고 목이 맛이 갔습니다. 잠깐. <laughs> 자, Deep Wood Mushroom. 자, 오늘 신상 뽑기 다시 다시 다시. 자, 오늘 신상 뽑기 Deep Wood Mushroom. 자, 연속 뽑기 가보도록 할게요. 연속 뽑기 출발! 자, 미니 뽑기는 제가 항상 두 번 연속 뽑기 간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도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스타트는 행프. 두 번째는 어, 일단 민무늬는 벗어났는데 버섯 행성이 안 나오면 이제 이 무늬만 공중부양하는 것입니다. 자, 언덕! 세 번째는 퍼프스, 퍼프스. 그리고 네 번째는 데코. 네, 슈퍼 레어가 나와서 많이 놀라셨죠? 사실 나무였습니다. 짜잔. 나무가 아니고 약간 데코자 멜로디라던가 이런 친구였으면 동, 정말 이뻤을 텐, <laughs> 이뻤을 텐데 왜 이렇게 말이 꼬이지? <clears throat> 음, 자, 일단 나, 나무가 나왔습니다. 어, 잠깐만. 어, 이거 언덕 두 개 좀 불안해. 데코, 어, 왜 날 불안하게 만들지? 자, 일단 팬시자. 어, 제가 아까 붉은 케이프가 마음에 든다고 했는데, 네, 붉은 케이프 좋습니다. 마지막은? 아, 공중부양 벗어났습니다. 행성 좋아요. 나름 미니 뽑기치고는 레어 세 개에 슈레 하나 나쁘지 않지만 전 나무가 나쁘다고 생각해요. <laughs> 자, 열 개 돌렸는데 지금 여덟 개, 두 개 중복 괜찮아요. 자, 아직 연속 뽑기 한 번 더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뽑기 한 번 더. 출발!
자, 두 번째 연속 뽑기는 어떻게 나올지. 어, 행성이 한 번 더 나와줍니다. 띠용. 자, 퍼프스도 한 번 더 나와주고요. 이 데코는 언제까지 나오려나? 자, 아까 붉은 케이프에 이어서 푸른 케이프도 나와줍니다. 그리고 슈즈. 아, 이게 퍼프스였나? 아까 그 장갑이 퍼프스가 아니었나? <laughs> 뭔가 둘이 비슷해서 헷갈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행프 한 번 더. 너무 <laughs> 동글동글해 보였던 버섯 부부. 그리고 이쁘다고 해서 붉은 케이프를 한 개 더 주는 우리 뽑기통. 그리고 마지막 귀걸이. 아, 슈레어가 안 나왔네요. 잠시만, 옷이 없잖아. 오늘 케이프만 입어야 돼, 오늘? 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제일 처음에 버섯 테마가 단골은 아니어도 그래도 나름 자주 나온 테마다. 저는 제, 어, 어, 그 이전에 뽑기 했던 그 성과를 믿어요, 저는. <laughs> 난, 난 믿어. 난 믿는다고. 자, 버섯을 치려고 했는데 일단 오늘 나온 것들 착용을부터 먼저 하고 진행을 할게요. 아, 근데, 아, 이거 붉은 케이프도 안 어울리고 푸른 케이프도 안 어울리는데. 그나마 푸른 케이프가 어울리긴 한데 그래도 머리가 너무 에메랄드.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니? 붙임머리를 해서 조금 앞머리를 조금 키워주고. 어, 근데 머리 색깔이 너무 따로 노는데? <laughs> 아, 붙임머리는 아닌 것 같다. 자, 그리고 귀걸이. 아예 퍼프스가 아니라 커프스네요. 커프스. 커프스였고, 이게 아까 버섯퍼. 어? 이게 끝이야? 어, 옷이 필요해. 이번엔 진짜로 버섯을 쳐봅시다. 버섯. 어, 근데 버섯을 치니까 되게 뭔가 또 여러 개가 나오네요. 어, 또 머리 색깔이 따로 놀아. 어, 얘는 머리가 튀어나오네? 어떤 걸로 해야 될까, 이걸. 버섯 보브. 이거 살짝 튀어나온 것만 없으면 제가 이 버섯 보브를 착용했을 텐데 좀 아쉽네요. 음, 이건 뭘까? <laughs> 이건 뭐야? 이것도 버섯이야? 흰망태 버섯. 아, 제가 버섯 종류를 잘 몰라서 말이죠. 이건 무엇이야? <laughs> 어, 버섯 관련 테마가 확실히 좀 여러 개가 있었던 것 같네요. 이렇게 찾아보니까 나오는 걸 보면 그, 그나마 다행인 걸까? 자, 레이스 버섯. 오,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안 되겠습니다. 오늘 이거 헤어가 나오긴 했지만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도저히 코디를 진행할 수가 없어. 이 머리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는 포기라고 생각해주세요. <laughs> 빨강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나마 빨강이 낫다. 머리는 어떡하지? 뒷머리가 튀어나와서 조금 별로인데 아까 밀키 고양이 트윈을 좀 쓸게요. 아, 그럼 버섯을 다시 쳐야 되네요. 다시 버섯 치고. 음, 버섯 테마 종류가 확실히 좀 여러 개가 있긴 하네요. 이건 뭐냐? 어! 안 돼! 내 머리! 아! 머리가 빠졌어. <laughs> 머리 빠졌어. 잠깐만. 머리 돌아와. 내 머리. 오케이, 머리 돌아왔습니다. 머리는 돌아왔지만 옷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자, 옷 다시. 함부로 누르지 않겠습니다. <laughs> 이상한 거 눌렸다가 이게 뭔 경우야? 자, 버섯 자수 원피스를 쓰도록 할게요. 어, 버섯 왜 지웠지? 좀 더 찾아봐야지. 아우라에, 오, 어, 확실히 버섯 종류가 많긴 하구나. 근데 약간 붉은 계열 코디가 돼서 지금 약간 붉은 그런 버섯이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유혹 버섯 사용하겠고요. 손에 이거 레이스 버섯. 램프가 나오려나? 음, 레이스 버섯이 좀 더 낫네요. 리본 머리 장식은 좀 안 올리고 나머지 흐린 피버를 액세서리에 채워줄게요. 어떤 걸로 할까나? 약간 버섯 포자라고 생각해봅시다. <laughs> 음, 눈은 왜 울어? 울지마. 눈 떠. <laughs> 자, 여기 눈에도 버섯을 치면 안 나오나? 여기는 안 나오나 보네. 버섯 눈은 없나 봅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아까 쪽쪽이를 착용하느라 입을 생각 못했는데 이거 아까 하품입을 착용을 안 했어요. 그래서 하품입을 여기 <laughs> 이 테마에서라도 좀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어, 붉은 코디니까 약간 다른 눈을 착용해볼까? 동백눈? 어, 동, 동이라고 치면 큰일 납니다. 눈, 동자 <laughs> 때문에 눈 대부분이 다 나올 거예요. 이런 이런. 자, 동백눈으로. 어, 뭔가 동백눈 하니까 또 마음에 안 드네요. 음. 그럼 이번엔 불.
어, 불하니까 더 이상한데? <laughs> 어, 그냥 스마일 할까요? 아니야. 빨간 눈. 최대한 빨간 눈 찾아보자. 응석바지 눈 괜찮은데? 아니면 소녀아이. 소녀아이 오랜만에 또 써볼게요. 소녀아이로 짜잔. 자, 그렇게 저는 또 <laughs> 기존 테마에 의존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는 의존이었습니다. 이런! 자, 행성. 행성 코디하면 조금 낫지 않을까? 딴딴딴. 일단 오늘 안 나온 것들은 착용을 못하니까 약간 또 제가 버섯을 또 쳐서 또 어울리는 아이템을 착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필터가 없어졌어. <laughs> 안 돼, 내 필터. 자, 펜시자. 아까 프레임 있었죠? 프레임 이. 이게 끝인 것 같은데? 프레임 두 개는 없었잖아요? 이게 끝이네요. 자, 그러면 버섯을 쳐서, 응? 이, 이건 무엇이야? <laughs> 이건 뭐야? 얘도 버섯이긴 하네. 그럼 이 친구 쓰도록 할게요. 날 써줘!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laughs> 자, 펜시우가 없었죠? 펜시우. 아, 너무 안 어울리는데 이게 뭐야? 아니, 펜시자에 어울린 것들이 다 펜시자 쪽에 있네? 펜시자 이미 착용 중인데. 데코자. 아, 근데 오늘 멜로디가 너무 좋아서 멜로디는 뺄 수가 없어요. 멜로디는 고정이다. 왠지 당분간 멜로디 이거 쓸 것 같아요. 멜로디가 너무 좋아서. 계단은, 아, 이게 뭐야. 이 알록달록 버섯 계단. 아, 아, 계단 싫어. 이게 뭐야. 어, 일단 대강 코디는 마무리된 것 같은데 이제 하늘을 좀 골라야 될 것 같아요. 하늘은 휙, 휙, 휙. 약간 꽉 찬 하늘 그렇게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으면 좋겠네요. 이게 아무래도 좀 포켓미니 오래 하신 분들은 이게 넘기다 보면 <laughs> 한 세월 가실 것 같아요. 아, 휙, 휙, 휙. 약간 어두운 걸 하고 싶은데. 아까 행성 그 착용샷 볼 때 인디고가 착용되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인디고가 어울리려나? 인디고.
너무 어두운데? <laughs> 너무 어두워요. 저는 인디고 안 할게요. 인디고 안 하고 그 갈색 하늘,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서 갈색 하늘이라고 했는데, 네, 이거 저녁 노을 하늘 쓰도록 할게요. 아, 이거 프레임 안 되겠다. 이 프레임 빼야겠어. 미안해. 날 써줘 라고 했지만 너무 안 어울리는 걸 너 혼자 튀고 있어. 알고 있니? 자, 이 프레임 탈락했으니까 다른 프레임을 착용해 볼게요. 음, 창? 바람이 불어. 딴, 딴, 딴. 아, 이거 멜로디 뭔가 자장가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은 멜로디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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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도 프레임에 머리를 싸매고 있는 에나. 아, 프레임은 항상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좀 어울리는 게 있기도 하고 정말 안 어울리는 건 너무 안 어울려서 좀 신중해야 된다? 라는 느낌이 너무 커서, 아, 밀크 스트로베리 하늘이라도 껴야 될 것 같아요. 어울리는 거 못 찾겠네요. 자, 일단 룸은 없기 때문에 룸은 제가 나중에 이거 촬영 끝나고 한번 버섯 검색을 해서 한번 코디를 진행해 볼게요. 자, 이렇게 오늘 머시룸, 오늘 신상 뽑기, 머시룸 뽑기를 돌려봤는데요. 어, 이번 테마 확실히 많은 분들이 구하시고 계신 게 이 레오 버섯 앞치마 원피스를 많이들 구하세요. 아무래도 저 원피스가 제일 이뻐서. <laughs> 근데 저도 저거 원피스는 뽑지를 못했네요. 저거 원피스가 나왔다면 제가 오늘 스타일 코디를 고민하지 않았을도, 않았어도 되었을 텐데 좀 많이 아쉽네요. <laughs> 역시 미니 뽑기는, 아니 잠깐만, 그러고 보니 제가 이십 번 돌렸잖아요. 이십 번 돌렸는데 열세 개밖에 안 나왔다는 것은 확률이 엄청 창렬이라는 소리네요. 아, 역시 미니 뽑기. 진짜 미니 뽑기는, 아, 이 테마, 저는 무조건 이 테마당 어, 약간 뽑기를 돌려야 직성이 풀린다. 그런 분들은 진짜 돌릴 수밖에 없는 그런 <laughs> 테마인 것 같아요. 진짜. 아, 미니 뽑기. 이 미니 뽑기와의 전쟁은 언제 끝나게 될지, 미니 뽑기에서 언제 레전드가 표시가 될지. 물론 예전 영상들 보면 레전드로 나왔던 적이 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자주 나오지는 않는다는 점. 일반 뽑기보다 확실히 확률이 낮은 게 미니 뽑기라서, 아, 오늘 미니 뽑기 좀 아쉬움이 크지만 아까 전에 올라온 영상 밀키 거기서 귀여움을 max 수치를 찍었기 때문에 아, 그걸로도 좀 약간 위안이 되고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정말로 여기까지고요. 오늘 도넛 보내주신 분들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열아홉 분이 보내주셨습니다. 자, 김반유님 도넛 감사합니다. 종말의, 종말의 키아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유진님 도넛 감사합니다. 키안님 도넛 감사합니다. 요름님 도넛 감사합니다. 에스프레소 마쿠키님 도넛 감사합니다. 소월님 도넛 감사합니다. 도덕책님 도넛 감사합니다. 딜리딜리님 도넛 감사합니다. 제롬님 도넛 감사합니다. 홍라인님 도넛 감사합니다. 완다님 도넛 감사합니다. 빵또님 도넛 감사합니다. <coughs> 딸기입니당님 도넛 감사합니다. 아린님 도넛 감사합니다. 예린님 도넛 감사합니다. 적배님 도넛 감사합니다. 시계추님 도넛 감사합니다. 피연님 도넛 감사합니다. 자, 오늘 도넛 보내주신 열아홉 분의 친님분들 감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요일에 미니 뽑기가 오늘 월요일에 나왔기 때문에 수요일에 신상 뽑기는 안 나올 것 같다는 예상은 들지만 뭐 수요일에 또 신상이 나온다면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수요일에 뽑기가 없다면 금요일에 배워야겠군요. 자, 오늘 영상은 정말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 에나 에나!